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공릉동 하나교회 편지. 오월의 축복이, 오월의 행복이 가득하세요. 수 사 장 이십사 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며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토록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하나님을 영원히 경외하는 성도로 주일을 맞이합시다. 반갑게 뵙겠습니다. 공릉동 하나교회 조한백 담임 목사.
삶이 고달프고 힘들 때 여러분은 어디로 향하시나요? 공릉동 하나 교회에서는 조 목사님의 따뜻한 설교와 은혜로운 찬양이 지친 여러분께 희망의 쉼터가 되어드립니다. 힘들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공동체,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이곳에서 경험하세요. 하나교회 공동체와 함께 신앙의 힘과 따뜻한 정을 나누며 다시 시작해보세요. 하나교회, 새로운 시작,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